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씨씨티비가 없는 객실 특성상 사고가 발생하면 고객 과실로 입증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이럴 경우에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안녕하세요, 숙박닥터 이성훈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정보는 호텔에서 발생할 수 있는 시설 사고와 그 대비 방법입니다. 호텔에서 사고는 언제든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고가 나면 사후 대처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사전에 어떻게 예방했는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운영하고 있는 호텔들에서 직접 겪었던 실제 사례들을 통해 안전사고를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에스알호텔 마곡점에 있는 피트니스 시설에서 있었던 사고입니다. 이 어린아이가 아빠와 함께 운동을 하다가 이 역기 운동기구에 부딪혀서 이빨이 깨진 적이 있었는데, 저는 처음에 그 상황이 고객 부주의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이의 아버지는 생각이 달랐던 거죠. 호텔의 운동기구 관리가 잘 안 돼 있어서 사고가 난 거다 라며 강하게 주장을 하셨습니다. 이 계속 실랑이를 할 수는 없어서 이 보험 접수를 통해 배상을 해드렸지만 그때 분명히 깨달은 게 있었습니다. 바로 사고가 나면 결국 호텔이 져야 하는 책임 범위가 너무 크고, 그렇다면 애초에 이런 위험 요소를 줄이는 게 답이겠다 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그 이후로는 역기 같은 기구를 아예 치워버리고 이 사고 위험이 적은 운동기구들만 남겨서 운영을 했습니다. 즉, 호텔이 떠안아야 할 리스크를 최소화하려면 위험 요소 자체를 없애는 게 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두 번째 사례는 에스알호텔 사당점에 있는 복층 객실에서의 계단 사고입니다. 어느 날 고객이 계단에서 미끄러져 다친 적이 있었습니다. 이 또한 저는 고객의 부주의라 생각했지만 그 고객은 계단 자체가 위험하고 미끄러운 소재를 만들어서 사고가 난 거라고 주장을 하더라고요. 이 보험사에서도 사고 경위를 조사할 때 이게 고객 부주의였는지 아니면 호텔 운영자의 관리 부족인지를 따지게 됩니다. 그때 중요한 게 바로 호텔이 사전에 어떤 조치를 했는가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이후로 계단에 계단 조심, 난간 조심 같은 안내 문구를 붙여서 고객에게 위험을 충분히 고지했다는 근거를 마련하고, 또 계단마다 미끄럼 방지 테이프를 부착해서 실제 사고 가능성을 줄이는 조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야 사고 났을 때 호텔은 사전에 안내와 예방 조치를 충분히 했다는 근거가 생기고, 이 보험 처리 과정에서도 호텔의 책임을 방어할 수 있게 됩니다. 즉, 사업주분들이 이런 조치를 해야 하는 이유는 고객들이 객실을 사용하면서 사고가 발생되지 않게 하기 위한 것이 가장 크지만, 한편으로는 부득이하게 사고가 발생했을 때 호텔이 불필요한 과실 책임을 지지 않도록 하기 위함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는 여러 지점에서 발생하는 객실 내부에서 일어나는 사고입니다. 이 객실 안에는 씨씨티비가 없기 때문에 사고가 나면 고객 과실을 입증하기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욕실에서 넘어졌다, 침대 모서리에 부딪혔다, 화장실 유리문이 깨져서 다쳤다. 이런 상황들은 고객의 부주의가 있었을 수도 있었을 텐데 제가 경험한 모든 사례가 결국 영업배상 책임보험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실제로 고객 과실로 인정된 경우는 거의 드물었는데, 그래서 저는 객실에서의 사고는 결국 업주의 책임으로 갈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고, 최대한 위험 요소를 줄이고 주의 문구를 철저히 표기를 하게 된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씨씨티비가 없는 객실 특성상 사고가 발생하면 고객 과실로 입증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 이럴 경우에 꼭 필요한 것이 바로 보험입니다. 즉, 객실 내부 사고는 결국 예방조치, 보험 준비가 동시에 있어야만 호텔이 억울한 상황에서 방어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사례들을 통해 알 수 있는 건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 위험 요소는 미리 제거하거나 최소화한다. 두 번째, 위험 구간에는 안내 문구를 반드시 부착한다. 세 번째, 안내 문구만이 아니라 실제 예방 조치까지 한다. 네 번째, 영업배상 책임 보험을 반드시 가입하고 사고 시 보험 접수로 처리한다. 이 네 가지만 지켜도 사고가 났을 때 억울하게 모든 책임을 떠안는 상황을 크게 줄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떻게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을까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도 숙박업 운영에 도움이 되는 현실적인 정보와 인사이트를 드릴 예정이니 구독하셔서 많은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숙박닥터 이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